마음이 아름다워지는 화장품. 주름이 생긴 이마에는 상냥함이라는 크림을 사용해보세요. 이 크림은 주름을 없애주고 기분까지 좋아지게 하니까요. 입술에는 절제라는 고운 빛의 립스틱을 발라보세요. 이 립스틱은 험담하는 입술을 예쁘게 바로잡아주는 효과도 있답니다. 맑고 예쁜 눈을 가지려면 긍휼함이라는 안약을 사용해보세요. 최선의 효과를 얻으려면 어디를 가든지 그 안약을 지참해야 한답니다. 피부를 곱게 하고 싶을 땐 미소라는 로션을 바르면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워지며 거울을 보고 미소 지으며 하루를 시작하면 날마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이상적인 피부 영양제 화장품은 감사입니다. 아주 효능 좋은 피부 청결 세안 비누는 회개와 참회가 최고라고 합니다. 아참, 가장 향기로운 향수로는 기도와 찬양이 제일이랍니다.